너 점점 뚱뚱해진다? 셀럽은 자기관리가 생명인 거 몰라? 앞으로 주의 좀 하자.
네.
우리 금쪽이는 왜 이렇게 라이트닝만 넣어?
돈을 더 벌고 싶은데 어떡해.
금쪽아, 아이폰 십사에도 또 넣을 거야?
당연하지. 아, 그, 괜찮아요. 삼만 팔천 원짜리 렌즈 필터 샀다가 백오십만 원짜리 갤럭시 깨먹었다. 아이폰도 깨졌다. 이건 그냥 스팀덱 크고 무거워서 휴대용 아니라고들 하는데 나한텐 전혀. 아니, 휴대용은 아니네. 비스포크 에디션, 우영미 에디션, 톰 브라운 에디션, 포켓몬 에디션, 무직타이거 에디션. 아니, 에디션이 왜 이렇게 많아? 이럴 거면 내 거도 하나 내줘라. 아무도 안 사겠네.
까똑 까똑.
와, 이거 정말 꿀잼인데?
어? 뭔데요, 뭔데? 따봉. 와, 이번 건 너무 좋은데 어떻게 로봇 청소기가 이렇게 좋을 수 있지? 아, 좋아야겠네.
폰 이름이 뭐임? 와, 이런 것만 보고 어케 알아냄?
내 폰이니까 씨. 여러분들의 요청이 많아서 이번 모니터도 나오자마자 구해왔어요. 안아줘요.
스트랩에 이백만 원어치를 쓰셨다는데 흑우 새끼 맞습니까?
말씀 중에 죄송합니다. 절대 하늘이 주신 전 세계적으로 국가를 대표하는 누구들의 꿈이고 삶이고 절약 있을 수도 없고 절대 그건 뭐 월드 클래스고 맞습니다.
히히, 오늘은 등짝 안 따이겠다. 여기 숨으면 모르겠.
형은 다 알 수가 있다.
아.
이제 차키 없어도 스마트폰으로 자동차 키 대체해서 쓸 수 있음. 와, 이제 아침마다 차키 안 찾아도 된다. 내 폰 어디 있지? 뭐? 더블유더블유디씨 보러 미국? 난 괜찮아. 왜냐면 난 부럽지가 않아. 전혀 부럽지가.
와, 이제 누끼 따는 거 진짜 쉬워졌네? 짤 만들기도 진짜 쉬워졌구나. 아, 아, 아니, 내 거 만들지 말고! 놀라지 마세요. 빔 프로젝터 최초 포디가 된다고 하네. 야, 이거 화질 왜 이래? 피에스피가 생겼으니 나도 한번 미연시를 즐겨볼까? 오? 피에스피로 발매된 전설의 미연시 게임? 아, 나 미연시였네. 나 이제 무조건 살 뺀다. 아씨. 백구십구 불 딜? 결제로 혼내준다.
님, 이젠 백오십 불 넘으면 다 세금 붙음 크크.
노트북 살 때 호구 안 당하는 법 알려줘? 응. 가슴팍에 이걸 붙이고 가. 이, 이, 이게 맞나? 강해 보여.
아이패드 엄청난 업데이트, 바로 날씨 앱을 넣어드렸습니다.
뭐야 그게?
그게 아직도 안 됐다고?
싫음 말고요.
아, 아 아니. 솔직히 엠엑스 마스터랑 이제 이별할 때 됐다. 당근에 팔아버려야지. 어? 당근 마스터컷이 높네. 우와, 내 플스에 껴야지. 근데 이거 얼마지? 음? 아, 유명한 카페인가 보네. 아, 둘 중에 뭐 사지? 난 블랙. 와, 실버가 아니라 블랙인데. 그야 후구짓을 할 거니까?